탄탄한 복부와 허벅지를 만들 수 있는 Double leg stretch 동작을 소개합니다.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 두 다리를 90도로 구부려 올려주고 상체도 함께 들어 올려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준비해주세요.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 팔과 다리를 쭉 뻗어주고 마시는 호흡에 원위치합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머리와 몸통이 움직이지 않도록 복부에 힘을 주어 고정한 상태에서 동작을 해주는 것입니다. 이렇게 10회씩 3세트 반복해주세요.